봄을 맞아 가볼 만한 전시가 대구에서 열리고 있습니다. 한국 구상회화를 이끌고 있는 지역 출신 작가 세 명이 저마다 다른 개성의 작품들을 선보였는데요. 문화문화인에서 권준범 기자가 소개합니다.
저 멀리 에펠탑이 서 있습니다. 그 아래로 화려한 조명들이 세느강을 포근히 감싸고 있습니다. 파란색을 여러 번 덧칠해 한껏 깊어진 파리의 하늘은 모든 것을 더욱 선명하게 만들었습니다. 구룡포 앞바다와 서울 남산에서 내려다본 야경까지 김성호 작가의 시선은 주로 새벽 시간대에 맞춰져 있습니다. 어둠 속에서 빛나는 수많은 불빛들을 통해 희망과 도전을 말하기 위해서입니다.
또 새벽이 주는 어떤 그런 이미지가 좀 더 밤보다는 좀 더 긍정적인 그런 또 느낌을 주는 것 같아서 지금은 그쪽 방향으로 계속 지금 하고 있는 편입니다.
꽃이 만개했습니다. 야생의 강한 생명력이 느껴집니다. 멀리서 보면 입체적으로 보이기도 하는데 오롯이 색채 대비만으로 이런 느낌을 살렸습니다. 탐스러운 포도가 한가득입니다. 극사실주의라고 불리지만 사진과 같은 느낌을 탈피해야 한다는 작가의 강박이 숨어 있습니다. 포도송이 위로 떨어지는 빛과 껍질 위에 묻은 당분, 투명하게 비춰지는 과육들까지 관객들은 후각을 통해서도 그림을 느낍니다.
어, 어떻게 하면은 포도 과즙이 담겨, 담긴 것처럼 보이는지, 어떻게 하면은 봤을 때 이렇게 어, 침이 돌 정도로 이렇게 맛이 어, 느껴지는지 어, 그런 거에 대해서 이제 초점을 맞추고.
한국 구상회화를 이끌고 있는 지역 출신 작가 세 명이 회화, 시절 이 년 전으로 관객들과 만납니다. 서로 다른 개성으로 보는 이들에게 일상으로의 회복을 더 갈망하게 만드는 이번 전시는 오는 이십 일까지 대백 프라자 갤러리에서 계속됩니다. TBC 권준범입니다.